지금부터 약 오백이십여 년 전에 전국시대에, 예? 우리가 저 이런 말 있잖아. 오월동주라고 그러잖아. 오월, 예? 오월동주라고 그러잖아. 동주. 어? 이 오나라하고 월나라가 그렇게 불구대천지 원수가 돼가지고, 이제, 예, 그, 완전히 그 사이가 안 좋았었던 그런 시절에요. 오월동주인데, 오나라는 이제 부차가 있었고, 부차. 예? 부차가 있었고, 월나라는 구천이 있었다고, 구천. 근데 부차 옆에는 오자서, 오자서, 자서라고 하는 책사가 있었고, 구천 옆에는 범려라고 하는 또 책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자기 할아버지 원수 때문에 부차가 저기 월, 월나라를 침공해가지고 완전히 정복을 해갖고, 어, 누구야, 오왕 구, 구천이를 이제 볼모로 잡아가는 거야. 구천이가 끌려갈 적에 그 이제 문종이라고 하는 대신한테 월나라의 행정을 맡겨. 어? 맡겨도 이제 신하국이 된 거죠, 쉽게 말해서. 근데 책사인 범려가 따라 붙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문종한테 이제 또 저기 저 오나라 승상한테, 어? 또 이렇게 막 뇌물을 부-, 바쳐가지고 좀 잘 좀 봐줘라 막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던 거야. 그 잡아가갖고 이제 그 이제 신하로 만들어가지고, 말이 신하지 포로로 끌고 갔으니까 어떻겠어요? 그 이제 성벽 쌓는데 그런 데 갔다가 이제 막 불어서 그건 한 어, 노예같이 십 년을 갖다가 부린 거예요.
노예가
그러면서도 심심하면 불러들여가지고 넌 이런 니 저런 니 이제 골려먹고 이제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오왕 부차가 어? 중병을 앓게 됐다. 그래. 예? 중병을 앓게 됐으니 이제 그 이제 그 말을 듣고서 이제 범려가 점을 탁 쳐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천이의 책사 이제 범려. 이제 자서와 소백이 육임에 능통했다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월절서에. 근데 그 자서가 오자서, 네? 오나라의 그 대신이고 오, 월나라에는 범려가 있었단 말이야. 이 양반들이 이제 게으림 삼식에 달통한 사람들이야. 근데 이제 범려가 이 점을 딱 쳐보더니, 아, 오왕 부차는 기사일날 차도를 보이다가, 어? 임신일날 쾌차를 하게 됩니다. 지금 어, 오왕 부차가 중병에 걸렸다고 지금 하니까 이 왕께서는 누구야? 구천이한테 가셔서 어? 저기 사람의 그 병은 똥맛을 봐야 된다. 변, 변을 맛을 보면 알 수 있다. 어? 라고 해가지고 변을 달라고 그러십시오. 그 변을 다, 변을 가, 변을 맛을 보고서 어, 맛을 보면 틀림없이 신맛이 날 겁니다. 별 그 중병은 아니고 기사일날 차도 보이다가 임신일날 쾌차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 나중에 쾌차한 다음에 그, 그 부차가 아주 잔깨 간교한 사람이긴 하지만 마음이 그래도 이렇게 독하진 못해가지고 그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이면 아마 풀어줄지도 모르, 모르겠습니다. 가십시오. 그러니까 이 구천이가 그냥 털썩 주저앉아서 내가 어찌 그래도 일국의 왕이었는데 가서 남의 그 변을 받아서 똥맛을 보느냐 이제 막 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구, 범려가 그러죠. 옛날에 주문왕은 그 아들 배급고를 삶아가지고 어? 주왕이라고 하는 그 폭정을 하던 그 하은주에서 이 은나라 그 마지막 그 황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 그 문왕을 가, 저, 감옥에다 가다 놓고서 그 아들, 그 배급고를 잡아가지고 고기를 삶아서 이게 고깃국이라고 먹인단 말이야. 근데 문왕은 아무, 아니, 알고도 아무 태어남, 응? 아무런 어떤 저기 없이 평정을 유지하며 태어나게 그것을 먹어. 그러고서 나중에 이제 다 나와서 기회가 됐을 때를 참 그렇게 기다렸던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문화, 문, 주왕, 주나라를 건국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랬는데 어떻게 남의 똥맛 보라는데 그것도 못하냐. 지금 우리 이 범려가 이렇게 추궁을 하는 거지. 왕한테 이제 가십시오.
그냥 그러니까 가는 거야. 가가지고 예, 어, 저 구천이 왔습니다. 병을 좀 중병을 얻으셨다니까 제가 병문안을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네가 와서 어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변맛을 보면 어? 이 왕의 병을 저 진단할 수 있습니다. 변을 변통을 좀 주십시오. 그래갖고 오니까 똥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맛을 보는 거야. 그러더니 네, 이 병은 변해서 신맛이 나기 때문에 기사일날 어? 저 차도 보이다가 그 갑, 저기 임신일날 쾌차할 것입니다. 왕, 왕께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어, 이렇게 저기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야. 그 누워서 부차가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이제 가, 가라오라 그래서 이제, 이제 예를 하고 나온단 말이야. 근데 실질적으로 그때 딱 기사일날 차도 보이다가 임신일날 어? 기사 사일날이지? 예? 기사 차도를 보이다가 임신일날 쾌차 한단 말이에요. 그럼 뭘 보고 그랬어? 그러니까 범려가 탁 보고 그래. 이것이
옥호의 로고 따라서 그런가요?
아니 이것이 몇 월 달이라는 이야기야.
시월 아니 장, 장,
술월 술장이니까 묘월께 된다는 얘기지, 춘절이라는 얘기지.
네, 춘절.
봄철이기 때문에 목왕지절이죠. 그러니까 병점에서 우리 지금 여태 공부한 이 병점 있잖아요. 왕하면 안 죽어.
왕지.
예? 근데 이제 죽으면 언제 죽어? 가을 되면 죽는 거지. 그 병이 안 나면. 그러니까 가을점에 갑을일날 점을 하면 죽을 확률이 많죠. 또 봄점에 예? 경신일날 점을 하면 굉장히 안 좋겠죠. 반대로 또 겨울에 여름점, 여름의 일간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그 범려가 뭐라 그러냐면, 이는 주색에 의한 태음, 음란하죠. 몸을 설기시킨다. 목생화로 기운을 빼잖아. 그러니까 뭐야? 주색에 쪄들어서 이 기운이 소진된 병입니다.
네.
맞죠? 그래서 어? 우리 저 이 공부할 때 나오죠? 이과발용은 뭐예요? 이과발용은 음적으로 조용하게 발현이 된 것이고, 저가 그 후회한다. 발등 찍고 싶을 만큼 후회한다. 드러내지 않은, 그죠? 음적인 일이다. 이제 그 얘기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병은 처음 발병했죠. 근데 서프라이즈 놀래는 등사잖아. 와, 괴상하게 왜 몸이 이렇게 골골골 하냐 막 이렇게 나왔을 거라고. 그러면 자일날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병점에서 이 병 관기잖아. 관기 병점이잖아. 이거를 극제하는 것이 뭐예요?
인.
식상이 극제하지.
아, 관이니까, 관이니까, 예.
관살을 식상이 극제. 사, 오 이렇게 되면 이걸 극제를 하겠죠. 그러다가 언제? 임신일날, 신일, 신일이 되면, 그러니까 사가 되면은 여기가 되는 거지. 요날이죠, 요날.
네.
위에는, 위에는 병증이 있고 밑에는 사가 있죠. 그 다음에 임신일날, 신일날은 일, 이 되는 거죠. 일, 이 되면 뭐야? 요것은 일간의 장생이 되죠.
네, 갑의 장생.
예? 장생이 되니까, 예.
갑의 장생이라고요? 해가, 아, 해가 그렇지.
예. 해가 갑목의 장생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쾌차를 한다 얘기야. 그러니까 병정은 약을 쓰게 되면 식상일날 차도가 나타나게 되고, 왜? 관기를 쳐버리니까. 그 다음에 일간의 장생을 받을 때, 예? 그래서 일본이라고 그러죠. 일본. 근본인 장생일날 쾌차를 한다. 그래갖고 이제 범려가 그렇게 말, 저, 말을 한 다음에 구천이 가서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실제로 아닌 게 아니라 그날 일어난 거야. 임신일날. 그 일어나자마자 그, 저, 이 구천이를 오라고 그래라. 부차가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에, 범려가 구천이 이제 의관을 갖추려고 그렇게 하니까 그냥 가셔라, 그냥 가라. 그 석공처럼 일하던 그 모습, 흙먼지 무슨 모습 그대로 가면 마음이 약한 부차가 아마 감동을 받아서 저기 할 것이다 하고 일부러 그냥 가는 거야. 이러다 말고. 그래서 뭐 전화 이렇게 하고 들어가니까, 아니 누가 이렇게 지가 시켜놓고 누가 이렇게 어? 구천왕을 갖다 이렇게 고생을 시켰냐고. 그냥 팔, 구 년을 고생을 한 거고서 근 십 년을 그 이렇게 가지고 다시 의관을 갖춰라 그러고 의관을 갖추고서 어? 내가 돌이켜보니 이 구천왕한테 너무 월왕한테 너무한 것 같소. 이제는 당신의 충성된 마음을 알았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응? 저 월왕 월나라를 잘 다스리고, 응? 그리고 나한테 이제 충성을 잘 해라. 그리고 보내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구천이하고 범려가 다시 돌아가는 거지.
월왕으로. 월나라로. 월나라 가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이제 거기서 그 나오잖아. 서시라고 하는 절세 그 가인을, 미인을 구해가지고 바치잖아. 그러면서 이제 충성을 다하는 것처럼 계속 조공도 바치고 아주 하지만 이십 년 동안 이제 병력을 키우는 거야. 예? 어떻게? 그때 나온 말이 와신상담 있죠? 와신상담. 예? 와신상담이라고 그러잖아. 뭐예요? 풀섭 이렇게 쌓아놓고 거기다가 위에다가 쓸개를 하나 매달아 놓고 일어나서 쓴, 쓴 맛을 한번 보고 내가 이 원수, 이 원수진 것을 안 잊을 것이다. 아, 철천지 원수가 된 것을 나 안 잊을 거야. 아침마다 풀섭에서 일어나서 그냥 혓바닥에 어, 그 쓴 쓸개를 달아 어, 맛을 보면서 그 어, 복수를 다짐했던. 그리고 이십 년 만에 가서 싹 쓸어버리는 거야. 예? 이십 년 만에 오나라를. 그때 당시에 그, 그 역사적 기록을 보면 있죠. 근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 이렇게 범려와 자서가 올줄에 나오잖아. 자서와 소백이 육임에 능통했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